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알죠? 예수님이 사망을 이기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첫 열매가 됐다. 그 말은 그 다음에 그 열매가 또 열린다. 그 말이죠. 한 나무가 있는데 그 첫 해에 나무가 자라나더니 첫 해에 열매가 이렇게 동글동글 열리더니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감이었어요. 감나무였어요. 감이 열렸어요. 내년도에 뭐가 열려요? 감이 열려요. 올해 열렸는데 내년도에 또 열려요. 내년에는 다른 건 열려야지. 그러지 않잖아요. 감이 열렸으면 내년도에 또 감이 열리고, 사과가 열렸으면 내년도에 또 사과가 열리지요. 첫 열매, 부활이 첫 열매가 됐으면 그 후에 부활의 역사가 또 일어난다. 우리도 부활한다. 아멘입니까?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이렇게 말하면은 사람들 다 예수 믿는 사람도 다 죽읍디다. 맞아요. 근데 여러분, 이 육체는 그 사람의 진정한 생명이 아니요. 사람이 사는 것은 영혼이 사는 거예요. 자, 봐보세요. 사람이 죽었어요. 죽었다고 해서 사람이 변화된 거 없잖아요. 생명이 떠났어요. 그 모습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 의식이 없어요. 깨워도 일어나지 않아요. 감각도 없어요. 사는 것은 육체가 사는 것이 아니고요. 그 사람의 영혼이 사는 거예요. 이 영혼이 진짜 예수 안에서 예수 부활로 인하여 살아나고 하나님께로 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사는 것은 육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산다. 아멘입니까? 육체로 사는 걸로 따지자면은 짐승이 사는 거나 사람이 사는 거나 다를 바가 뭐가 있어요, 여러분? 생명은 다 똑같지. 근데 어떤가요? 진짜 생명이 다 똑같아요. 사람의 생명과 돼지의 생명이 진짜 똑같아요. 사는 건 똑같잖아요. 생명이 있는 것 꿈틀거리는 건 똑같잖아요. 그런데요, 사람이 사는 것과 돼지가 사는 건 다르잖아요, 여러분.
왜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영. 그걸로 인해서 우리는 죽어도 산다는 것, 하늘나라의 소망으로 산다는 것, 절망 가운데 들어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걸로 끝날 사람이 아니야. 우리는 다시 일어날 사람. 아멘입니까? 이 믿음으로 일어나는 예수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첫 열매, 우리도 부활한다. 그런데 예수님을 맨 첫 번째 만난, 부활의 예수님을 맨 첫 번째 만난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러 간 것이 아니었어요. 죽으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절망으로 갔어요. 그렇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들은 나름대로 기대했어요. 예수님이 온 천지 만물 이 모든 걸 뒤집어 엎어서 그래서 새로운 정치적인 왕이 되면은 그러면 나도 한 자리쯤 차지할 수 있으리라, 그런 기대를 하고 제자들이 따라다녔고 군중들이 따라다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고 병든 자를 고쳐내고 죽은 자를 살려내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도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가 남는 기적의 역사를 베푸니까, 야, 이분 따라다니면 먹을 것 걱정은 안 해도 되겠구나 그랬어요. 그런데 그렇게 믿고 따랐던 그 예수님이 무기력하게 저항 한번 하지 않고 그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으니 얼마나 절망이 되겠습니까? 절망이고 좌절이고 그랬어요. 그리고 마지막 그 절망의 마음을 가지고 죽은 예수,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럴 수 있나 그러면서 그 죽으신 예수의 몸에다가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을 찾아갔어요. 절망으로 갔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죽으신 예수님을 만나러 갔는데, 그런데 보니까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천사들이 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해요? 5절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천사들이 말하기를 왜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러분들 그러죠.
여러분들 공동묘지에 가면은 거기에는 죽은 자 묘지별로 가지요. 살아있는 사람을 만나러, 야 우리 공동묘지에서 만나자, 그런 사람들은 없잖아요. 없어요. 근데 왜 살아있는 자를 이 묘 앞에 와가지고 이 무덤에 와가지고 찾느냐? 지금 그 말이에요. 6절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해라. 내가 살아있을 때 말했지 않냐? 내가 살아난다. 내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한다. 야, 너 그거 기억 못하겠냐? 지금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줄로 믿습니다. 왜 죽은 자를 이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님이 부활한다고 했지 않냐? 그러면은 이곳에 와서 부활의 예수님을 찾아야지. 아멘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환경은 절망이고 좌절이에요. 보이는 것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들, 왜 자꾸 죽은 자를 보느냐? 왜 무덤가에 와가지고 슬퍼만 하냐? 내가 살아난다고 했지 않냐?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래전에 우리나라에 나왔던 한국 영화가 있는데 안시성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이 이야기의 배경은 우리의 역사의 배경에 삼국시대에 고구려, 백제, 신라 있는데, 고구려의 당시에 중국 당나라 당 태종이 이 고구려를 침범해 왔어요. 그리고는 이제 평양성으로 향하여서 진격해 오는데, 그 평양성에 앞서 있는 성이 안시성이라고 하는 성이 있었어요. 그 안시성, 이 안시성이 떨어지면은 평양도 그냥 다 떨어지게 된다, 그 말이지요. 그런데 지금 당태종이 그 당나라의 대군을 이끌어 오는데 20만 명을 데리고 와요. 20만 명. 그리고 안시성을 지키는 그 성 사람들은 5천 명, 5천 명. 40배가 많아요. 40배. 40배가 많아요.
맞나요? 예, 40배가 많아요. 40배가 많은 그 큰 군사를 대적하는데 대적이 안 되는 거지요. 그런데 안시성의 성주 양만춘이 막아내는 거예요. 대신 수많은 희생자가 생겨요. 근데 어느 날 절망을 하지요. 자기의 사랑하는 여동생이 그 남자고 여자고 할 것 없이 전사가 돼서 나가 싸우는데 여동생이 그 적군에 의해서 죽고 자기의 부하에 아주 사랑스러웠던 부하도 적군에 의해서 죽고, 그리고 어느 날 밤에 꿈을 꿨는데 그 많은 죽은 자들이 막 나와서 자기에게 하소연을 하고 그러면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 양만춘 성주가 절망하고 있을 때 그때 그의 부관이 성주에게 말해요. 성주님, 다 죽은 자가 나타나고 죽은 자가 있고 다 죽은 자가 나타난다. 그때 성주님, 죽은 자를 보지 말고 산 사람을 보십시오. 그리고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우리 온 성 사람들은 당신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죽은 사람을 보지 말고 산 사람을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 절망을 보지 말고 희망을 봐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그 장면, 그 영화를 한 1분 30초 정도 해가지고 떼어내가지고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한번 봐보시죠. 안시성.
어젯밤 꿈에 죽어간 군사들을 보았다. 그 속엔 파수와 백화도 있었어.
성주, 죽은 사람들을 보지 마시고 산 사람들을 보십시오. 전부 성주만 의지하고 있습니다. 성주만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절대 약한 모습 보이시면 안 됩니다.
정신 차리세요. <laughs> 예. 그 마지막에 쏘았던 활이 고구려의 창시자 주몽이 쐈다고 하는, 썼다 하는 그 활이지요. 신궁이라고 그래요. 아무나, 그건 힘이 있는 사람만 당길 수 있는데 아무나 쏠 수 없는데 이 신궁을 날려가지고 당시에 당 태종을 쏴가지고 그의 눈에 그냥 꽉 박히는 거죠. 그리고 대승리를 거두죠. 여기에서 양만춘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부하가 하는 말이 죽은 자를 보지 말고 산 사람을 보십시오. 안 되는 걸 보지 말고 되는 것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죽은 사람을 보지 말고 산 사람도 보지 말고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왜 그랬어요? 그들이 말씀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수없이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어요. 오늘 우리들도 수없이 말씀을 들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아. 믿지 않아. 그러니까 절망하는 거지. 다윗도 그 고백을 하잖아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어디에 소망을 두라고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계속 민수기서의 말씀을 보아왔잖아요. 민수기서의 말씀을 보면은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수기서 11장에 보면은 이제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십계명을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막을 건축하고 유월절을 지내고 난 이후에 14개월 만에 1년하고 2년째 둘째 달 20일 날, 그러니까 2월 20일 날 다시 출애굽한 지 14개월 만에 다시 광야 행진이 시작을 해요.
그런데 이들이 그 행진으로 나아가다 갔다가 얼마 안 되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기 시작해요. 원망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그랬어요. 조금만 내 생각대로 안 되면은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그랬어요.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은 모세를 향하여서 공격했어요. 우리를 이러려고 불러냈습니까? 이런 고통 속에 살라고 우리를 불러냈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편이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을 나왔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바다가 갈라지고 홍해바다를 건넜잖아요. 마실 물이 없을 때 쓴물을 만났는데 쓴물이 변해서 단물이 됐잖아요. 수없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잖아요. 그들이 먹을 것이 없어요. 굶어 죽을 상황인데 하늘에서 먹을 것이 내렸잖아요. 만나가 내렸잖아요. 고기 먹고 싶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고기떼를 보내줘가지고 메추라기 떼를 보내줘가지고 입에 신물이 날 정도까지 고기 먹었잖아요. 그러면은 감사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감사해요. 아멘 좀 해봐요. 감사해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만큼 살아온 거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지켜줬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여기까지 살아오게 했잖아요. 감사하잖아요. 그러면 감사해야 되는데, 근데 인생을 살다 보면은 항상 좋은 일만 있나요? 어려운 일도 있죠. 내 생각대로 안 돌아갈 때도 있죠. 그러면은 그럴 때도 그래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지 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감사를 잃지 않는 우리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왜 그렇게 불만하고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그들의 보장 대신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어렸을 적에 보면은요, 우리 어른들, 우리 부모님들이요, 옛날에 배고픈 시절, 가난한 시절 살았을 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정도 해가지고 쌀을 팔아서 쌀독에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엄마들이 하는 말, 아, 이제 안 먹어도 배부르다.
이해되죠? 이해되죠? 옛날에 그 추운 겨울날 이제 그 창고에다가 연탄 창고에다가 연탄을 꽉 쟁여놓은 거예요. 100장, 200장, 돈 많은 집은 1000장, 더 좀 부잣집은 한 3000장씩 막 갖다 쟁여 넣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탁 떼어놓으면은, 연탄 딱 떼어놓으면은, 그러면 아, 배부르다, 마음 평안하다는 거예요. 왜요? 보장이 돼 있거든. 내일이 앞으로는 아무리 추위가 와도 걱정 없다는 거죠. 걱정 없다는, 연탄이 있다 그 말이죠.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안 먹어도 배부르다. 우리 부모님도 그랬어요. 이들의 보장은 그때 당시 우리 어른들의 보장은 연탄이 보장이고, 그리고 쌀독에 쌀이 보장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보장은 연탄이 보장이 아니고, 연탄 없으니까 쌀이 보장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장이었잖아요. 하나님이 먹을 것을 내려줬잖아요. 하나님이 메추라기 떼를 보내줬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의 보장이었는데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자꾸 절망하고 자꾸 원망하고, 조금만 힘든 일이 있으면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이 나의 보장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믿기까지는 세월이 흘러야 됐어요. 그런데 이들이 얼마나 믿음이 없었으면은 40년 동안 믿음의 훈련을 받아요. 여러분들 봐보세요. 오늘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어요. 근데요, 내일 또 만나가 내려요. 모레도 내려요. 그럼 나흘째 만나가 내릴까요, 안 내릴까요? 여러분들은 믿음이 있어. 그러니까 오늘도 내리고 내일도 내리고 일주일 동안 내리고 한 달 동안 내렸어요. 그러면 내일도 또 내릴 줄 알아야지. 그런데 내일 안 내리면 어떻게 하지? 그 불안 속에서 하나님을 못 믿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보장이다. 하나님이 먹을 것을 준다. 당장에는 아무런 기약이 없고 보이는 것이 없어도, 먹을 것이 없고 뚜렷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의 보장이다. 이 믿음을 가졌어야 됐는데, 이를 믿었어야 됐는데 이들이 그걸 믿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원망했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하세요. 자기가 하는 것 같죠? 어떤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것 같죠? 아니에요. 역사를 가만히 살펴봐 보세요. 하나님이 하세요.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것을 믿었어요. 당시에 왕의 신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은 다 불 속에 갖다 집어넣겠다고 그렇게 포고문이 내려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그 앞에 절하지 않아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마지막 기회를 다시 한번 줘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절하면은 내가 너를 살려주마. 그때의 세 친구가 고백하는 말이, 왕이여, 우리는 목숨을 구걸할 생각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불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려냅니다. 아멘입니까? 그런데 그 다음 말씀, 혹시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살려내지 아니할지라도 왕의 신상 앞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오늘 우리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환경이 어려워요. 무덤과 같은 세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절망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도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희망을 잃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뭐라고요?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행진 동안 어려움만 있으면 불평불만하잖아요. 그러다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가지고 그 진이 막 불타기도 하고, 어떨 때는 자꾸 원망하다가 뱀에 물려 죽기도 했어요. 우리 민수기서 11장의 말씀으로 한번 가볼까요? 민수기서 11장의 말씀에 보면은 1절부터 한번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불이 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셨대요. 하나님께서 불을 보냈대요. 2절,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다. 뒤늦게라도 깨달았어요. 그래서 부르짖었어요. 그래서 그 불이 꺼졌어요. 하나님께서 꺼주셨어요. 3절, 그곳 이름을 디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이들이 원망하다가 불이 나기도 하고, 나중에 민수기서 21장에 보면은 원망하다가 뱀이 와서 물어 죽기도 했어요. 여러분, 우리 원망하지 맙시다. 내 생각대로 안 돼도요, 원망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요. 근데 여러분, 이들의 문제는 이들이 물론 믿음이 없어서이기도 했지만은 민수기서 11장 4절에 보면은 이들을 절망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었어요. 4절 뭐가 나온가 봐봐요. 11장 4절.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섞여 사는 무리들, 옛날 성경에 보면 잡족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불평불만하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같이 불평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옆에서 다른 말 할 수 있어요. 그때 우리 믿음이 주도해야 합니다. 내 속에 믿음이 주도해야 합니다. 믿음의 말이 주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불평도 있고 감사도 있어요. 그런데 불평이 주도되는 것이 아니라 감사가 주도되기를 축복합니다. 안 되는 것을 보지 말고 되는 것을 보고 감사가 주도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은 어차피 되는 면이 있고 안 되는 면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뭔가가 좀 안 된가요? 그러면은 안 되면은 전부 다 안 된가요? 되는 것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 되는 것을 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이 좀 잘 되나요? 그러면은 잘 되기만 하나요? 안 되는 건 없나요? 안 되는 것도 있어요. 다 세상은 공평해요. 근데 그때에 내가 뭘 보느냐 그 말이지요. 되는 걸 보세요. 되는 걸 붙잡으세요. 되는 것을 보고 된다고 말하세요. 되는 것을 보고 감사하세요. 그러면 감사할 일을 실제로 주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 속에 부활의 역사, 승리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내 본성으로는 안 돼요. 어떤 분 보면은 목사님 내가 노력할게요. 아니, 노력으로 되던가요? 노력으로 안 되고 뭘로 되느냐? 성령으로 돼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사로잡을 때, 그때에 내가 주님 안에서 부활의 주님으로 부활 승리를 말하며 믿음을 선포하며 담대하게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의 몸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사는 대신 주님이 살 때에 그런 부활의 승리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찬식이 뭐냐? 그 주님의 몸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그 성찬 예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